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애니메 어드벤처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드디어 새로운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습니다. 와! 울타디와 다르게 엄청나게 업데이트가 빠르잖아. 이런 거 너무 좋아요. 하하. 하여튼 이번에 업데이트가 이루어졌는데요. 우선 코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는 여기에서 작성하는 거 아시죠? 그럼 바로 입력해보도록 할게요. 코드는 고울입니다. 고울을 입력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gem이 들어오게 돼요. 스펠링은 GHOUL, 바로 고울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보면은 한 가지 느끼시는 거 없으신가요? 맞습니다. 이번 업데이트 주인공은 바로 카네키예요. 와! 보시면 이렇게 게임 썸네일에 카네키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 엄청나게 멋있게 나왔잖아. 그리고 뽑기에 들어가 보면은 이런 식으로 신화등급 카네키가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와, 카네키 부럽다. 나도 얻고 싶다고. <laughs> 하하. 그리고 또한 이벤트 퀘스트가 추가가 되었는데요. 와, 뭐야. 10,000명의 적을 처치해야 된다고 합니다. 어떤 모드든 상관이 없다고 해요. 그리고 업데이트가 되어가지고 이렇게 50gem을 줍니다. 와! 그 다음에 새로 생긴 다운 5올이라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 5올을 처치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5명의 로그 크라운을 파괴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뽑기 10번을 하게 되면 50개의 gem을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꼭 하셔야 되겠죠? gem을 상당히 많이 줍니다. 300gem, 250gem, 450gem. 와, 장난이 아니잖아. 아, 이게 지금 보니까 카네키가 아니라 타타라네요. 아, 죄송합니다. 아, 이번에 신화 타타라도 나왔잖아. 대박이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샤이니 타타라를 얻으신 분이 상당히 많은데요. 와, 진짜 이번에 도쿄구울이 나올 줄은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그럼 이번에 스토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오, 뽑기도 주잖아. 이것도 없고요. 우선 이런 거 하나씩 사야 되겠죠? 잠깐만. 이거는 아, 사고 싶은데 나중에 보석이 없습니다. 우선 이번에 새로 도쿄구울이 생겼거든요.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이렇게 원피스 맵에서 고울시티가 생긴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비가 내리잖아. 장난이 아니다. 오, 진짜 맵 하나는 기가 막히게 뽑았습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면서 업데이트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잠깐만, 어디서 나오는 거야? 아, 저기서 나오잖아. 오, 체력이 생각보다 높네요. 우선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으로 처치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번에 캐릭터 레벨이 70까지 올라갔어요. 원래는 캐릭터 레벨이 60까지 올릴 수 있었는데 이제는 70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와! 그리고 또한 설정 하나를 추가를 했는데요. 그 설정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이펙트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다른 플레이어의 효과를 꺼주는 게 있어요. 이것을 이렇게 키게 되면은 제가 공격하는 것은 이렇게 효과가 보이지만 다른 친구들이 공격하는 효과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사실 효과가 너무 많아가지고 엄청나게 어지러울 때가 있잖아요. 특히 무한무대에서 말이죠. 다른 플레이어들의 효과는 다 죽이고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만 공격 모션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나저나 이거를 깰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워낙에 또 킬해서 말이죠.
하하하, 이게 뭐야, 진짜 가지고 있는 거 너무 최악이잖아. 그래도 이번에 설정이 하나 생겨가지고 이제 더 이상 복잡한 화면을 볼 리가 없습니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또한 이번에 기간 한정 유닛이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기간 한정 유닛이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아마 여기에도 무한 모드가 있고 거기서 어떤 캐릭을 처치하면은 AS 같은 캡슐이 나오겠죠? 그것을 열어가지고 새로운 캐릭터를 얻는 것 같은데 그것도 추가가 되었다고 하니까 여러분 빨리 클리어해가지고 열심히 돌아보세요. 그러면은 시크릿 유닛도 얻을 수 있을 테니까 말이죠. 그리고 여러가지 버그들을 수정하였고 렉이 걸리는 것을 최소화하였다고 합니다. 역시 열심히 노력하는 제작자들의 모습이 보여요. 그럼 여기까지가 업데이트 내용이 끝이고요. 과연 제가 가지고 있는 국민들의 덱 엘빈하고 디오를 사용해가지고 한번 클리어를 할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마지막에 해머라는 보스가 체력이 66,000이네요. 이거 잘하면 못 깨겠는데요? 뭐야, 이럴수가. <laughs> 뭐가 이렇게 세? 와, 안돼. 이거 불안한데요? 제발 제발 깰 수 있어야 돼. 마지막 6만, 와, 62,000. 엄청나게 체력이 장난 아니네요. 제발 깰 수 있어라. 가자! 멈춰주세요. 와, 좋았어. 클리어 가능하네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아직 기지까지 저 멀리 남았는데 아무래도 클리어할 것 같습니다. 와! 잘가! 이 캐릭으로도 충분히 클리어는 가능하네요. 맵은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 않습니다. 예! 성공! 네, 오늘 이렇게 업데이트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들 안녕!